동물의 구성 단계, 식물의 구성 단계 이런 걸 배웠어. 자, 동물의 구성 단계는 여기서부터 시작하지. 셀부터. 세포가 모이게 되면 뭐가 됐었지? 어, 티슈가 됐었지. 티슈. 조직이 티슈잖아. 조직이 모이게 되면 기관이고, 기관이 모이게 되면 어, 기관계고, 기관계가 모이게 되면 어.
기관. 기관.
자, 이렇게 됐었잖아. 이게 그럼 여기 있는 저 신경계는 바로 여기. <clears throat> 얘를 구성하는 얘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럼 신경계를 구성하는 가장 작은 세포를 뭐라고 그럴 거냐면 뉴런이라고 해요. 뉴런의 모양은 어떻게 생겨먹냐면 세포인데 좀 특이하게 생겨먹었어요. 그래서 세포이긴 세포인데 얘 모양이 조금 특이하게 이런 형태로 우리가 생겨먹은 게 뉴런이라는 세포예요. 그래서 이 뉴런이라는 세포는 보통 세포하고 좀 다르다. 우리가 보통 세포라고 얘기하면 이렇게 돼 있는 거잖아. 여기 핵이 있고 그리고 세포질이 있고 이렇게 되는데 핵이 여기 있어. 그리고 이 주위에 세포질이 있고 세포질이 있고 그, 그 주위 여기 안에 뭐 미토콘드리아가 있고 그 다음에 리보솜이 있고 리소좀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는 게 보통 세포의 모양인데 얘는 길이가 엄청나게 길어. 그래서 얘는 긴 거는 일 미터짜리를 넘는 것도 존재해요.
헐.
매우 길죠. 여러분들 몸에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 내가 상처 나거나 이렇게 됐을 때 깊숙하게 큰 상처 났을 때 얘가 끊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끊어지게 되면 우리가 뭐 그러면 안 되지만 뭐 하지 그, 그 우리 상반신이 뭐 마비됐다. 하지 마비 이런 거 쓰잖아, 그치? 그럼 그런 경우가 뭐냐면 얘가 끊어져서 명령 전달을 못하게 되는 거예요. 그럴 경우는 이제 여기 아래쪽이 제대로 쓰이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아니, 뉴런이 한 개예요?
뉴런 여러 개예요. 여러 개인데 그 중에서 몇 개가 제대로 끊어지게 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몇 개만
한 개 끊어지면
어, 한 개 끊어져도 그렇게 되는 경우도 있어요.
헐.
와,
그러니까 얘는 엄청나게 깊숙한 곳에 있기 때문에 잘 끊어지거나 그러진 않아요.
음.
그런데 어, 그렇게 큰 사고가 났을 때는 끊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우리 헬렌 켈러 같으신 분도, 헬렌 켈러는 우리가 이제 알다시피 말도 못하고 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그런 분이잖아, 그치? 근데 그분은 나중에 보게 되니까 뭐 눈, 귀는 매우 정상적이에요. 눈, 귀는 빛을 받아들이고 소리를 전달, 듣는 것까지는 전부 다 괜찮더라. 그런데 애기였을 때 엄청나게 큰 열병 때문에 신경이 전부 다 끊어졌더라.
음.
그래서 그것 때문에 보지 못하고 듣지 못하는 그런 형태가 됐었다. 그래서 이런 뉴런이라고 하는 것은 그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 여기서 뉴런은 여기 이쪽 부분을 뭐라고 하냐면은 가지돌기. 그리고 뒤쪽으로 쭉 나와 있는, 이렇게 나와 있는 이 전체를 축삭돌기. 그리고 여기 있는 이 부분, 이 부분, 중간 이 부분, 이 부분을 신경세포.
그럼 여기 있는 이 두 개는 뭐 해주냐면 가지돌기와 축삭돌기는 자극을 어떤 받아들이고 전달해주는 그런 역할. 그래서 얘들은 어떤 뭐 전달해주는 역할을 해주죠. 신경세포체 안에는 뭐가 있습니까? 핵이 있어요. 세포체 제일 중요한 게 핵이잖아, 그렇지? 그래서 핵이 있어서 어떤 것을 우리가 판단할 수 있는 역할을 해주는 게 여기 있는 뉴런. 근데 뉴런도 크게 세 가지 뉴런 나뉘더라. 세 가지. 자, 외부에서 자극이 왔어. 자극이 오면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건 감각기관을 배웠고, 감각기관이 자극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바로 여기 있는 감각 뉴런. 이 감각 뉴런이 모여서 우리는 시각신경 그리고 후각신경 이런 것들로 배웠는데, 그러한 감각 뉴런이 있고, 그리고 이 감각 뉴런이 쭉 전달해지면 뇌로 가잖아, 그렇지? 그럼 뇌 안에는 뭐가 있냐면은 연합 뉴런이에요. 그럼 연합 뉴런은 얘는 전달해주면 되지만 연합 뉴런은 뭐에 대한 판단해야 돼요. 그래서 대뇌를 구성하는 뉴런이 뭐냐? 연합 뉴런입니다. 그래서 뇌를 구성하는 게 연합 뉴런. 그리고 나서 이제 얘가 뭔가 전달할 거예요. 전달하게 되는 뉴런은 운동 뉴런이라고 해요. 운동 뉴런에 의해서 우리가 반응이 됩니다. 그래서 신경에 의한 자극과 반응이 이렇게 돼요. 자극을 감각기관이 받아들이고 감각 뉴런을 통해서 뇌로 가고 연합 뉴런에서 명령 내리고 명령 내리면 이제 반응하게 된다. 자, 이런 것들이지. 연정이가 선생님을 보고 선생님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고. 자, 자 이게 자극에서 반응인데 선생님을 봤다는 얘기는 빛이란 자극이 연정이 눈에 들어갔다. 그러면 시각신경이 대뇌까지 전달했겠지, 그치? 그럼 대뇌는 뭐해? 선생님이구나 판단하게 되겠죠. 그러고 나서 이제 부르라고 입에다 명령 내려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이쪽으로 운동 뉴런을 통해서 입에 명령 내리면 입이 선생님이라고 부르게 이게 자극과 반응이죠. 그래서 이런 형태로 되는 게 우리가 전체적인 거다. 자, 그런데 저기 있는 신경계를 구분하는 건 여러 가지 표현이 있어요. 그래서 학교마다 신경계를 구분하는 표현은 다른데 일단 가장 노멀한 상태가 신경계를 구분할 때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한다. 중추신경계라는 것과 말초신경. 자, 우리가 몸이 있으면 중추신경은 뇌 전체. 뇌는 뒤에서 배우겠지만 여러 가지 뇌가 있어요. 대뇌, 소뇌, 간뇌, 연수, 중간뇌 이렇게 있어요. 이 뇌 전체하고요. 그 다음에 등뼈 속에 있는 신경. 등뼈 속에 있는 신경을 척수라고 불러요. 그래서 뇌와 척수를 중추신경이라고 불러요. 뇌, 척수. 그리고 이 뇌에서 사방으로 뻗어나가 있는 신경. 척수에서도 내 온몸에 뻗어나간 신경이 있어요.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하면 말초신경이라고 부르는데 이 말초신경도 크게 두 가지, 체성신경과 자율신경으로 나눠요.
체성신경은 대뇌에서 명령 내려야 듣는 거야. 그래서 자, 연정이 왼손 들어봐. 어, 오른손 들어. 자, 이것은 연정이가 의지대로 할 수 있어야 되죠. 맞습니까?
네?
그럼 지금 왼손 들으려고 그랬을 때 너 왼손 들었잖아.
의지요? 네.
오른손 들었잖아.
네.
들고 싶으면 들고 들기 싫으면 안 들어도 되잖아. 그럼 내 의지대로 하는 거. 맞습니까? 이게 체성신경이에요. 근데 서연아, 심장 잠깐만 멈춰봐. 잠깐만 돼, 잠깐. 아니, 멈춰봐, 그거. 멈춰봐. 자율, 내 의지대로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 의지와 상관없이 되는 게 얘예요. 자율신경. 내가 밥을 먹었어. 밥을 먹고 먹었는데 나 이제 소화시키고 싶지 않아. 나 소화 안 할래. 그렇다고 얘가 소화를 안 시켜요? 아니죠. 얘는 계속 소화를 시켜요. 그래서 내 의지와 상관없이, 대뇌와 상관없이 움직이는 게 자율신경이고, 자율신경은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이 있어요. 자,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은 뭐냐면 교감신경은 스트레스성 신경이라고 불러요. 내가 스트레스 받았을 때, 쉽게 얘기하면 누군가 나에게 칼을 목에 들이댔을 때 일어나는 내 몸의 모든 변화. 이게 교감신경이 하는 겁니다. 자, 생각해보자. 누가 칼을 들이댔어요? 자, 동공 어떻게 될까요?
흔들려요.
아, 흔들리면서 <laughs> 동공이 커져요. 그죠? 심장박동.
개빨라요.
아, 빨라져요. 호흡.
엄청
빨라요. 그때 배고파요, 안 고파요?
안 커요.
안 고파요. 소화 억제돼요. 이게 교감신경이에요. 그래서 심장박동 촉진, 호흡 촉진, 그리고 호흡 뭐 빨라지고, 그 다음에 이런 데 막 소름 돋거나 그러거든. 뭐 잇목은 수축, 그리고 소화 억제.
음.
이런 것들이 교감신경. 두 번째, 부교감신경은 뭐냐면요, 휴식기 신경이라고 불러요. 그래서 내가 아주 편안할 때. 즉, 우리 코로나 걸리고 나서 확진자가 많다 그러죠. 그죠? 그, 그 이유가 생긴 이유가 뭐냐면은, 자, 이제 밖에 나갈 일이 없어. 집 안에 있어. 편안하게. 그렇게 되면 부교감신경이 작용하게 되는데, 교감과 서로 반대 작용을 해요. 이것을 길항작용이라고 부르는데, 아까 전에 교감은 심장박동이 빨랐지, 그치?
네.
근데 부교감은 느리게 해요. 천천히. 아까 교감은 소화를 억제시켰지. 부교감은 소화를 촉진시킵니다.
아, 왠지 이렇게 배고프다 했어.
어, 먹고 나서 쉬고 있잖아요? 그럼 또 배가 고파요. 또 먹어요.
이게 확진자가 되는 거예요.
어, 이게 확진자예요. 그래서 코로나 걸리고 확진자가 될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밖에 운동하러 나가기 싫어하는 사람은 더 생길 수밖에 없어요. 운동하면은 교감신경이 발달하거든요. 근데 내가 가만히 누워서 티비 보고 있잖아요. 부교감신경. 그래서 집에서 쉬고 있으면 더 배가 고파요. 먹어도 먹어도 또 배가 고파요. 그게 무슨 신경 때문에 그렇다고?
부교감.
부교감신경. 그럼 다시 한번 얘와 얘는 서로 하나의 기관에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합니다. 그것을 이렇게 길, 항, 자, 용이라고. 길, 길하다. 항, 저항한다. 그래서 하나의 기관에 두 개의 작용을 하는데 서로 반대되는 작용을 하는 걸 길항작용입니다.